안녕. 오늘은 드디어 제가 정식으로 약간 좀 정상적인 <laughs> 상태에서 외출을 하는 그런 걸 드디어 찍을 거예요. 오늘은 어, 저의 버디를 만나러 갑니다. 저의 버디를 만나러 가서 저의 버디 만나서 스타벅스 가서 막 이야기하고 뭐 수강 신청 같은 것도 이야기하고 그런 거? <laughs> 노는 거? <laughs> 먹는 거? 이렇게 찍을 것 같으니까 음, 많이 봐주시고요. 재밌을 거예요. 오랜만에 진짜 좀 한국에 있는 것처럼 꾸며봤는데 제발 오늘은 아시안을 딱 한 명이라도 만나봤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따 센트로에서 봐요. 그리고 하늘이 대박. 하늘이 어떻게 이런 색깔 나오지? 여기 이렇게 막 연주도 하시고 그러네요. 내가 이때껏 말라가에 온 것 중에 가장 표정이 밝은 것 같아. 여기 이렇게 막 서시고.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 대박이야. 대박. 커플들도 많이. 여기서 인증샷 찍고 싶은데. 아, 너무 예쁘다. 그냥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 <laughs> 지금 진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런 날씨가 처음이야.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몰려있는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바다가 있는 쪽으로 가볼까요? 바다가 예술이야. 바다가 너무 예뻐. 진짜 대박이네요. 여기 나중에 아 여기서 나 혼자라도 진짜 찍어야겠다. 진짜 안 찍으면 너무 후회할 것 같아. 자, 집이 너무 예쁘니까요. 한번 찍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여기서만 할 수 있는 스페인 건물들은 미국보다는 별로 막 정말 안, 뭐라 해야 좋진 않은 것 같은데 약간 올드하고 고전틱합니다. 올드하고 고전틱한 느낌. 그 느낌이 되게 강해요. 근데 신기하죠? 신호등, 신호등이 노란색이야. 막 이런 포스터들도 진짜 스페인 느낌이 강해. 이렇게 막 가죽들이 신기해요. 제가 저런 가죽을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여기만의 느낌이니까. 이 술통? <laughs> 트렁크? 맞아, 제가 이거 보고 놀랐잖아요. 던킨도넛. 아니 여기, 여기서 코리안 나는 이게 있을지 진짜 상상도 못했다니까. 진짜 깜짝 놀랐어.
어, 방금 또 코리안이 지나간 것 같은데. 지금 빅토리아시크릿 매장으로 왔는데 저 여기 매장 처음 와보거든요. 한번 구경해볼까요? 라인인데 제가 원래 이걸 이거 썼다. 이거 썼어요. 러브 어딕트. 이걸 이거 썼는데 이거 향 진짜 좋은데. 음. 어, 너무 예쁘다. 패키지가 너무 예뻐. 야, 갖고 싶다. 하나 살까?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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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점 삼구 유로? 음, 이거, 이것도 썼던 것 같아. 제가 빅시 바디로션을 좋아해서 빅시 걸 진짜 많이 쓰거든요. 음. 너무 예쁘다. 뭐지? 너무 예뻐. 어. 이 Temptation, 유혹 라인. Temptation. 이거 라인 남자분들이랑 같이 있을 때 사용하면 좋아요. 향기가 아주 매혹적, 매혹적이야. 매혹적인 향기. 어, 이 향도 진짜 좋은데. 이건, 이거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니까 뿌려볼게요. 이 청량한 향기. 빅시 향은 대체적으로 되게 달달한 것 같아요. 제가 달달한 걸 되게 좋아하는데 달달한 향기들. 아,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와, 패키지 봐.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죠? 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 바디로션. 이게 엔젤 골드 향. 아, 진짜 예쁘다. 이제 여기는 스파. 이거 뭐냐, 이거. 목욕할 때 뿌리는 거. 이렇게 다양한 라인이 있어요. 슬립도 있고. 핸드크림이나 하나 사갈까? 핸드크림이에요. 예쁘죠? 이건 뭐지? 이거는? 이것도 뭐 향수 같은 거. 근데 제가 집에 향수가 없는 편은 아니니까 사지는 않을게요. 여기서 돈, 아, 돈을 쓰면 안 돼. <laughs> 바디미스트. 어, 너무 예뻐. 우와, 향이 진짜 대박인데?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제 말라가 대학교 친구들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간단하게 친구들이 자기 소개를 한다고 하니까 어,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지하게 해주실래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저는 뭐, 뭐 말해야 되지?
그냥 음, 간단하게 학교랑 뭐 과 같은 거나 뭐 그런 거.
광, 학교에서? 한국에서? 안녕하세요. 저도 유튜브 좋아하는데 출연하게 되다니 영광이에요. <laughs> 저는 스물세 살이고요. 음, 여기 공부, 스페인어 공부하러 왔어요. 반갑습니다.
아, 무슨 과죠? 무슨 과죠?
여기에서?
어, 어.
여기에서는 영어학과예요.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해야겠죠?
<laughs> 네, 그리고 여기 바로.
끝!
아, 맞- 안녕하세요.
민망하다, 이거.
어, 저는
아, 민망하면 안 돼. 당당해야 된다고.
명지대학교 일 호 학번 미술사학과입니다. <laughs> 스물세 살이에요.
이름, 이름 말해줘야죠.
이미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이 친구들이랑 가끔씩 출연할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 아.
어? 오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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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끈.
오빠 뭐해? Can you speak English?
행복하게 통화를 하고 있어요.
어?
음. <laughs> 인상적이다.
아, 네, Ya para dentro ya, Susana, si quieres.